어떻게 되겠죠? 까보겠습니다. 칠십이랑 칠십삼은 제가 그냥 했어요. 칠십삼 좀 오래 걸렸어. 리안나 그 뭐냐 그것 때문에 유종 때문에. 까볼까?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얘는 그건데 명중 감소 해야 되는데 요 앞에 애들은 뭐지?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제가 싸울게요.
빰, 빠라밤. 어서오세요.
찬란한 빛이요.
왜 이렇게 귀엽지?
모두 없애줄 거야. 조각 내주겠어.
살짝 렉, 렉 걸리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파. 엄마 아파. 어, 깼다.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laughs> 깨, 깨는 게 귀엽지?
같이 싸우죠. 알겠어요. 제 차례네요.
뭐야, 왜, 왜?
부탁할게요.
알았어.
<laughs> 갑자기 불러니까 너무 좀 부담되는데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빛의 이름으로 하!
각오해.
지지 않겠어요.
우정 뽑기요? 이제서?
전세 기사단의 말!
어허, 어허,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야!
찹! 아야.
제가 싸울게요.
제가 싸울게요.
모두 없애줄 거야.
아니, 이게 안 죽다니?
기갈기 찢어주마.
찬란한 빛이여.
이 벌레 뭐 할라나?
서쪽의 짐승이여.
이 벌레 뭐 하는지 한번 봐봐야겠다. 이거, 이거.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얘는, 얘들은 뭐 하는지 알거든요.
제 차례네요.
무슨 이상한 거 막 소환하는데?
따라!
중독 걸던가? 명중감소 걸던가? 미스 터졌어.
각오해. 야?
와, 저항 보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겁내지 마세요.
제가 카톡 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채팅창에. 그리고 순서대로, 어? 제가 그리고 또 마이크로, 어, 상담 때 순서대로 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좀 집중하세요. 지금 채팅 안 보고 제 마이크 안 듣는다는 소린데 집중해주세요.
지지 않겠어요.
그러면 제가 마음이 아파요.
모두 없애줄 거야. 도와줘. 네.
아파요. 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그러게 막 하시면.
야! 제가 싸울게요.
하다!
아, 얘 공각이구나. 얘.
빛의 이름으로
얘는 뭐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방해하지 마! 각오해. 조각 내주겠어.
바사르는 뭐 불색 들어가면 쉽겠지?
지지 않겠어요.
데스타는 저한테 연, 인연이 없나고? 아, 뭐야, 강화 불가네 이거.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어, 얘부터 잡아야 되네. 보라, 보라들부터.
명령하지 마.
찬란한 빛이여, 델스티나의 가호!
보라들부터 잡아야 되네요. 데스타는 연인, 인연이 없냐고요? 음.
제 차례네요.
그래도 뭐 다른 거 있으면 괜찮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뭐 아카테스는 안젤리카.
방패 기사단의
안젤리카 재본 게 칠십이 층에서 실크에서 안젤이랑 홍화밍이 원탑.
모두 없애줄 거야.
걔 둘이 원탑이에요. 칠십이 층 침묵 걸거든요. 침묵 걸면 엄청 느려져요, 거기가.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그것 때문에
제가 싸울게요. 겁내지 마세요.
다 있으면 뭐 안제, 아카랑 안젤 키우시면 될 것 같은데.
각오해.
어, 실크는 침묵만 안 걸리면 쉬운데 침묵 때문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기다렸어요. 지지 않겠어요.
침묵만 안 걸리면. 그래서 안젤리카랑 홍화밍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거기서. 근데 일단은 홍화밍은 월광이니까 쉽진 않을 테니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모두 없애줄 거야. 이젠 엄마가 되겠네.
빛의 이름으로.
어서오세요.
아, 제 차례네요.
아, 뭐야, 혓바닥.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칠십오 층 깨러 왔어요. 아닌가? 여기 칠십사 층인가?
싸울 필요는 없지. 제가 싸울게요.
순서대로 여기로 카톡 주세요.
겁내지 마세요.
순서대로. 상담 때. 제가 무조건 못 깨드린다, 장난 깬다고 장담할 수 없어요.
각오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템이 이상하거나 그러면은 제가 못 깨드리니까.
제 차례네요.
길드 자리 없나요?
방패 기사단의 힘을!
있을걸요? 두 자리인가? 있는 것 같은데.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모두 없애줄 거야.
두 자리인가? 잠깐만, 이거 끼고 봐봐 할 것 같아.
찬란한 빛이여, 이리 오세요.
레벨업에서 두 자리 있을 텐데.
알겠어.
렙업 했거든요. 아, 아파.
지지 않겠어요.
아, 그리고 참고로 글로벌 서버 안 합니다.
먹어라!
글섭에 제 길드 만든 거 가입하신 분 나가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그거 안 할 거예요.
각오해. 갈기갈기
글써 제가 만든 길드 나가세요.
제가 싸울게요.
저 한국 서버 할 거라. 아, 세 자리 남아요? 세 자리? 오, 엄청 많네. 원래 두 자리였는데 세 자리 됐어.
제 이름으로.
렙업 해가지고. 원래 두 자리였거든요.
어리석구나.
세 자리로 바뀌었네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제 차례네요.
글로벌 서버 제가 길드 만들었는데 다른 길 들어가세요.
모두 없애줄 거야.
글, 글 서버는 제가 안 꾸밀 거예요.
야?
안 챙길 거고 출첵도 안 할 거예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방해하지 마! 겁내지 마세요.
아, 아파.
제가 싸울게요.
죄송해요. 여기 혀가 아파가지고 혀 좀 만졌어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손이 입에 들어가서 보기 그럴 수도 있지만.
각오해. 조각 내주겠어.
아, 뭐야?
지지 않겠어요.
어, 나 바뀌었는데? 방, 방제를? 왜 이러지? 어, 뭐야, 이거. 바꿨는데. 어, 뭐야. 광고 재생 뭐야? 어, 어, 죄송합니다. <laughs> 광고 재생 눌렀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 이거 뭐지? 이러면 죄송해요. 제목 바꾼다는 게 광고 재생 눌러. 죄송합니다. 오, no. 내, 내 화면에서 문제가 없겠지만,
찬란한 빛이요.
제가 원래 시, 제 생방 때는 광고 재생 안 누르거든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들어올 때는 보는데.
모두 없애줄 거야.
바사르다.
제가 싸울게요.
뭐야? 아, 씨, 영어 이거 못 알아먹겠어. 설마 다들 광고 들어가신 분? 이거 뭔 말인지 아시는 분? 야, 설마 다, 다, 설마 다 광고 보러 간 거야? 이거 뭐야, 이게? Great Attack. Grants. 증가한다고? 버프로? 모든 시간 동안. 얘 둘이가 증가한다는 것 같은데? 어. 데미지랑 속도. 아, 요즘 존나 싫은데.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빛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쫄들 버프 시켜주는 것 같아, 쫄들. 쫄 버프, 쫄들 버프하는 것 같은데, 요 앞에 쫄들. 하지 마라. 바사르.
각오해.
바사르 아직 이거 쓰면 멀었어. 죽여, 죽여.
이젠 엄마가 되겠네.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지가 버프 먹는 건가 이거?
지금이야!
일단 근데 잡아야 돼 이거는.
알았어.
제 차례네요. 방패 기사단의 힘을!
어, 이건 잡아야 돼서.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찬란한 빛이여.
어, 설마 우리 요정 요정 리안나가 제일 무서운데.
같이 가요. 준비됐어.
모두 없애줄 거야.
지지 않겠어요.
여기 요정 리안나 제일 무서워서 됐다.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와우! 왔다.
제가 싸울게요.
음, 일 번 패, 일 번. 저항.
각오해. 갈기갈기 찢어주마.
그러니까 이게 찢어주지.
겁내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서쪽의 짐승이여.
이거 쓰기 전에 한 마리 더 잡고 싶은데 쓸 수 있을라나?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을라나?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핫!
지지 않겠어요.
쉬지 않겠어요.
받아라!
턴 먹이고, 그리고 기만 한번 말려야지.
찬란한 빛이여.
몽몽 버프 여기 더 있었나 이거?
모두 없애줄 거야.
음, 얘 평타 치면 버프 지우는 거 있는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 이 버프 아니다.
제 차례네요.
이전인가? 자기한테 걸린 디버프 이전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뭐 하나 있는데.
각오해. 조각 내주겠어.
빛의 이름으로 이리 오세요.
명령하지 마.
명령하지 마.
지지 않겠어요.
그렇지. 이거, 이거는 디버프.
날 건드린 대가를
씨, 뭐야 이거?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야, 백 퍼센트네? 무슨? 이거? 이건가? 아, 히트 찬스 감소가 칠십오 퍼센트구나. 평타가 백 퍼센트네. 버프 옮기는 거. 왜 영어냐고요? 외국 사람도 보게.
모두 없애줄 거야. 아?
내가 해석은 못 알겠고 외국 사람들 보라고요.
제가 싸울게요.
안 찍힐 것 같은데. 아씨, 미스.
찬란한 빛이여, 빛나는 자여. 기적을.
외국 사람들 보라고 올려놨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제 차례네요.
어... 장난하는데?
각오해. 이젠 엄마가 되겠네.
버프 무조건 다 좋은 거잖아 이거.
반격의 시간이야.
반격의 시간이야. 목소리는 한국어로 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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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로운 땅으로
와, 피 엄청 많이 간다, 이거.
방해하지 마!
어떻게 피 이렇게 많이 가지?
겁내지 마세요.
나름 우리 애들 단단한데? 어, 데미지 존나 세다, 이거.
아, 지지 않겠어요.
아니, 나름 우리 애들 단단한 편이거든요.
먹어라!
엄청 많이 간다, 피, 이거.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존나 센데?
모두 없애줄 거야.
가만히 보세요, 체력. 난 괜찮은데.
제가 싸울게요.
와, 데미지 많이 간다.
찬란한 빛이여.
마야 스턴이 꿀이구나.
어리석구나.
마야 잘 키운 것 같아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 키우면서 잘 느낍니다.
각오해. 야?
제 차례네요.
제가 좋아하네요. 이거 들자.
방패 기사단의 힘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이제 지겨운데?
여기 설마 키리스 들어와야 되나?
빛의 이름으로
여기도?
같이 가요.
알았어.
데려오기 싫은데, 키리스는.
지지 않겠어요.
모두 없애줄 거야.
없애줄 거야.
조각 내주겠어.
미스 보소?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같이 싸우죠. 좋아요. 제가 싸울게요.
얘 엄청 세던데, 데미지. 아까 맞아보니까 장난 아니던데.
겁내지 마세요.
어, 불 먹어야겠다. 너무 세가지고 아까 한 대 맞아봤거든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이빨 부셔지겠던데.
각오해.
지지 않겠어요.
마, 제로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명중 감소. 아,
어! 눈 감을 때가 왔군.
아, 근데 바사르 엄청 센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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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찬란한 빛이여, 휘광이여, 영광이여.
데미지 엄청 아파.
제 차례네요.
그래도 뭐 별거 없군요.
따라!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모두 없애줄 거야.
먼저 올려. 얘 평타 치면은 그 버프 돌려주는 거 있거든요.
제가 싸울게요.
거긴 저 키리스 깼어요.
겁내지 마세요. 아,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키리스. 근데 거기는 제가 대리,
각오해.
거기 대리로 깨봤는데 키리스 아니면 어 뭐 시더, 뭐 갓기병, 카린 그런 폭딜러 한 명에 한 명 필수에 그 다음에 뭐 엘슨이나 거기 아밍 있으면 좀 꿀이고. 아, 근데 조금 힘들어 거기가.
갈기갈기 찢어주마.
거기 대, 대기가 엄청 돼야 돼.
자, 각오해.
지지 않겠어요.
덱 힘 어느 정도 돼야 돼. 거기.
전세 기사단의
짠 힘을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같이 싸우죠. 좋아요.
개꿀
빛의 이름으로
피셔 이름으로
서쪽의 짐승이여.
얘를 내려, 먼저 내리자.
모두 없애줄 거야.
어서오세요. 어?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아니 이럴수가 캠이 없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럴수가 캠이 없다니. 아 내가 아까 깰 때 캠 없이 깼구나. 일곱종 됐다. 아, 빨리 말해주지. 아니 아픈 게 아니라 제가 이거를 하기 전에 대리, 대리란다.
제가 싸울게요.
제가 본캐 개장하고 있었어요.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아 이거 감사합니다. 오 깜짝이야.
겁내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눈에 뭐가 씌었을 수도 있어요.
제 차례네요.
각오해.
각오해.
야?
벌써 뭐 안 할 거예요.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방해하지 마!
지지 않겠어요.
얘, 얘 정말 차이즈가 잘 맞는데? 바사르는 뭐
모두 없애줄 거야.
쫄, 그러니까 쫄만 빨리 잘 잡으면
이젠 엉마가 되겠네.
찬란한 빛이여.
그냥 쉬운 것 같아요. 바사르는 쫄만 빨리 잡을 수 있다면.
모험을 하다 보면 싸움은 일상이죠.
칠십이랑 칠십삼 층에 비해 쉽네요.
제가 싸울게요.
이거 뭐 바사르 버프 먹었다 했는데?
각오해.
어, 바사르 버프 먹었다 그럴거든.
새로운 땅으로 가고 싶네요.
버프 먹은 거 치곤 뭐.
겁내지 마세요.
코어님 휴방하셔서 어쩔 수 없이 혼자 월뽑을 했는데 집비, 슈라드, 롤이나 데트리가 나왔어. 와, 집비 good. 깼다. 빠라바밤빰빰. 따든.